안녕하세요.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. 여기는 영양 지역을 흐르고 있는 하천인데요. 어제 상류 지역 작업장에서 탐석을 마치고 영양 수석 전시관을 관람한 후 하룻밤을 묵고 작업장 하류 지역으로 다시 탐석을 왔습니다. 오래전에 작업을 한 흔적이 있고 물이 흐르는 하천 주변에는 건천 돌밭도 드러나 있습니다. 건천으로 드러나 있는 돌밭에서 용피석 보물찾기를 하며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석씨님, 오늘도 용피석 한 점 점지해 주세요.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주변에 형성되어 있는 돌밭, 건천 돌밭이라고 많이들 말씀들 하시죠. 이곳에서 갈색 반점이 분포되어 있는 용피석 석질의 작품 한 점을 찾았습니다. 바로 이 작품인데요. 갈색 반점들이 보이시죠? 돌의 바탕 색상은 밝은 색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반점들이 더 선명하게 눈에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크기이고 어떤 모습을 띠고 있을까요? 아침이라서인지 잘 떨어지지 않는 돌을 살짝 제키니까 떨어졌는데, 아, 뒷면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군요. 상단의 이 부분은 붉은색도 살짝 감돌고 있는데 목욕을 시켜주고 현장 연출을 한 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방금 전에 찾아낸 용피석을 돌 위에 현장 연출을 해보았는데요. 갈색 반점들이 선명하게 다가오고 붉은 색상도 스며있는 아름다운 색상을 지닌 용피석입니다. 무형 바위로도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뒷면이 궁금하시다고요? 다시 한번 뒷면을 살펴보겠습니다. 뒷면은 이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진하진 않지만 붉은 색상이 스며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동양을 하고 있는 아내가 용피석 한 점을 찾았다고 저를 부르게 쫓아왔는데요. 바로 이 작품입니다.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크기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조금 넘고 세로의 길이는 한 뼘, 두 뼘이 되는 비교적 대작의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이 돌을 꺼내서 세수를 시켜주고 현장 연출을 해보겠습니다. 방금 전에 찾아낸 용피석을 물에 목욕을 시켜준 후 현장 연출을 해보았는데요. 입석으로 세우니까 기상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. 아래의 밑자리가 좋아서 안정감 있게 연출이 되고요. 연노랑이 스며있는 밝은 바탕색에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번져 있는 모습이 용피석의 특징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위로 올라갈수록 뾰족한 이게 봉우리를 형성하고 있는데 기상이 매우 높아 보이는 그러한 형상입니다.
이와 같이 좌대에 연출하여 감상을 한다면은 더 멋스럽게 다가올 것으로 기대되는 작품. 취석을 해야 되겠죠? 물속이 아닌 물 밖 건천 돌밭에서 용피석 작품을 다시 찾았는데요. 바로 이 작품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모암을 보면은 둥근 모암을 지니고 있고요. 밝은 바탕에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꽉 차고 세로의 길이도 한 뼘이 꽉 차는 그런 크기의 작품인데, 물을 뿌려주겠는데요. 아, 이렇게 물을 뿌려주고 세수를 시켜주는데 돌의 피부가 매끈매끈하게 수마가 잘 형성이 되었습니다. 모가 나지 않은 생김새, 밝은 색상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갈색 반점, 영양 지역을 흘러내리고 있는 하천 주변에 형성된 자연 돌밭에서 용피석을 감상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을 저에게 주신 석씨님, 감사합니다. 동행을 하고 있는 아내가 용피석을 또 한 점 찾았기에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기 위해서 물가로 가져왔습니다. 물속에 담가 보니까 돌의 색상이 더 선명하고 아름답게 다가오는데요. 생김새를 보면은 둥그스름하게 잘 생겼고 크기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를 갖추고 있습니다. 붉은색이 감돌고 있는 밝은 바탕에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서 용피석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작품인데요. 뒷면이 궁금하시다고요? 뒷면은 이와 같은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쪽 면보다는 이 부분을 앞면으로 하여 좌대 연출을 한 후에 감상을 한다면은 더 예쁘고 멋스럽게 다가오겠죠. 영양 하천에서의 오늘 탐석을 마무리하겠는데요. 탐석의 즐거움과 용피석을 선물로 주신 자연에 감사드리며 다음에 다른 돌밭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기산티비를 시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